조기 폐점을 하고 분양 받은 데를 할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어떤 거?
제가 올 초에 상가를 하나 분양을 받았거든요. 완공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 점포를 가지고 가면서 갈지 아니면 이 점포를 정리하고 어, 조기 폐점을 하고 분양 받은 데를 할까 지금 그 결정을 지금 못 했거든요.
네. 네. 아, 우선 뭐 보통 상가가 보통 한 다섯 개, 열 개 이 정도 되지 않나요?
어, 저희 단지 쪽에 열 개, 열 개 정도 됩니다. 대략. 그 주,
야, 평수는 어떻게 되는데요?
평수는 스물세 평에서 네 평,
실평수는 그럼 한 스무 평 이하겠네요.
실평수는 스무 평 보장을 받았거든요.
근데 우선에 아셔야 되는 게 사장님이 어느 브랜드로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예,
거기 사장님뿐만 아니라 담배권 신청을 다 해요, 아마도. 예를 들어 열 칸은 다는 아니겠지만 예를 들어 한 다섯 칸 중에 사장님이 담배권 뽑기에서 당첨이 되셔야지 거기에 편의점을 할 수 있으세요.
예,
확률이 어떻게 보면 다섯 칸 넣으면 오분의 일이잖아요.
예.
예, 그게 불확실한데 여기를 접고 거기를 만 매진을 하면은 편의점이 그건 이십 퍼센트잖아요. 확률은 편의점 될 확률은.
윤 사장님한테 좀 자문을 좀 구할 겸 해서 그래서 톡 아이디를 남겼습니다.
네네. 아, 지금은, 지금 하신 거는 몇 년 되셨는데요? 일 년.
일 년 이제 다 돼갑니다.
다 저 조기 폐점하시고 그쪽에 매진하시려는 이유가 따, 따로 있으세요?
제가 여기가 지금 하고 있는 상권이 일매가 한, 어, 평균을 내면 한 이백, 이백 조금 됩니다.
네. 근데 거기 지금 조기 폐점하시면 위약금 많이 내셔야 될 건데.
아, 영업하시는 분하고 에프씨한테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기 폐점을 할 거면 양도 양수를 진행을 하면 당신이 나가도, 당신이 나가도 여기 들어올 사람은 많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조, 폐점이 아니고 그냥 양도 전환, 다른 사람한테 그냥 넘기는 거죠.
예, 예.
예, 권리금 없이 그냥 넘기는 거죠.
예, 그럴 경우에는 위약금이 그러니까 예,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예, 지금 현재 계약 상태 그대로 넘기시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받아 나오실 수 있는 거는 그냥 초반에는 가맹금은 날리고요.
예, 예, 예,
예, 그 상품 보증금, 예, 상품 보증금이랑 뭐 전산상에 조금 남아있는 금액들 그 정도 받아 나올 수 있으시고요.
예,
아, 근데 거기 현재 상태가 괜찮아서 굳이 안 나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아파트 상가가 편의점이 안 될 확률이 더 높아요.
예, 예,
<laughs> 이십 퍼센트잖아요. <laughs>
예. 담배권 때문에 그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게 아니면은 두 칸을 터야 되는데 두 칸을 터서 한다 그래도 옆에 편의점이 먼저 들어와 있는데 내가 들어오면 결국 나눠 먹기잖아요.
그러면 예,
접으시려면 제 생각에는 거기가 편의점 확장이 나시고 양도를 하셔도 예, 늦지 않을 거라 보는데요.
예.
미리 접고 이렇게 거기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게 가시는 것보다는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있는 데를 접고 아파트 단지에 올인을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아, 예.
담배권 낙찰되고 나서 <laughs> 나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세요?
제가 팔백 세대 조금 넘는데 그 아파트 평수는 스물네 평에서 서른 평이거든요.
네. 네.
뭐,
독점 상권, 독점, 독점 상권으로 가시면은 거기도 이백?
예. 음,
이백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백오십에서 이백. 그리고 그 아파트 생긴 모양에 따라서 길쭉한데 제일 끝에 있으면은 좀 적게 나올 거고, 길쭉한데 가운데 있으면은 또 많이 나올 거고, 그 생긴 모양에 따라서도 조금씩 다르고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이십사 시간을 만약에 제가 담배권을 땄다는 가정하에 그 열아홉 시간으로 운영을 하면 배분은 대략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습니까?
열아홉 시간, 열아홉 시간은 그냥 기본, 그냥 이십사 시간으로 가정하시고 하시고 오 퍼센트 빼면 되는 거고요. 근데 브랜드마다 매년 매달 자기들이 추구하는 게 달라서, 예, 어쩔 때는 뭐 많이 주고 어쩔 때는 <laughs> 조금 주고 그게 왔다 갔다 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배분을 부르셔야 되냐 하면은 예상 매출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상 매출에 회사가 가져가는 정도 되게 맞추시면은 맥시멈으로 부르실 수 있으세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음, 예상 매출 뭐 그렇게 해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부를 수 있는 최대치로.
예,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일단 제가 이제 뭐 담배권 확정 안 된 상태에서 폐점하고 넘어간다는 걸 짚어주셨고, 그리고 배분 문제에서 이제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궁금한 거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필요하시면은 카톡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화 드릴 수 있으면 전화 드리고 이렇게 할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예, 사장님 들어가십시오.
네.